드디어 파트 3 채권시장의 실적 예상 문제입니다. 이번에 문제수가 엄청 많네요. 20문제 정도 되는데, 계산 문제는 제가 이번에는 뺐습니다. 계산 문제는 뺐고요. 계산 문제는 실제 각자 풀어보시는 걸로 책 찾아보면서 하시는 걸로 좀 추천해 드리고요. 나머지 부분만 실적 예상 문제 정리하고 이제 파트 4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1번부터 먼저 볼게요. 다음 중 채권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이네요. 옳지 않은 것이니까 이런 거 옳은 것인지 옳지 않은 것인지 잘 구별하시고, 자, 잔존 기간은 발행일에서 만기일까지를 의미한다. 잔존 기간, 남은 기간이죠. 그럼 매입한 시점부터 만기일까지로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발행일에서 만기까지는 이거는 그걸 의미하는 거죠. 만기 기간이죠. 만기 기간. 이건 만기 기간을 의미하는 거고. 자, 다음 만기 수익률이란 채권 발행 시에 발행자가 지급하기로 한 이자율이다. 이자율을 의미한다. 이거는 만기 수익률이 아니고 이거는 표면이율입니다. 표면이율. 그래서 이런 것들이 조금 조금 이제 차이 때문에 이해하기가 좀 문제 풀기 어려울 수 있는데, 만기 수익률이라면 보유하고 있는 시점부터 끝날 때까지의 이제 수익률로 봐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발행 시에 지급하기로 한 이자율은 표면이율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건 표면이율. 자, 단가란 액면 10,000원당 시장에서 거래되는 가격이다. 이건 맞는 말이고요. 그 다음에 선매출이란 이거는 그 시험 문제에서 나오지, 아니, 그 내용 정리해서는 안 나왔던 것 같은데, 발행일 이전에 일정 기간 동안 채권이 판매되는 것을 의미한다. 이거 맞는 말이고, 정답은 1번입니다. 이 두 개가 틀렸죠. 정답은 1번, 기억 내용 틀렸습니다. 2번 넘어갈게요. 이표 채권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표체에 일정 기간마다 채권의 매도자가 표면 이자를 지급하는 게 아니죠. 이건 발행자가 지급을 해야겠죠. 이건 발행자가 지급. 틀린 부분은 요 부분이죠. 요거. 이 표체는 중간중간마다 이자를 지급하는 방식인데 이게 틀린 거죠. 매도자가 아니라 발행자가 지급을 해야겠죠. 일반 회사채는 이표체 형태의 발행 비중이 가장 크다. 이거는 맞는 말이고, 자, 뭐 3개월 단위마다, 뭐 6개월 단위마다 이런 식으로. 투자 시 가격 변동 위험과 재투자 위험이 존재하겠죠. 이거는 이표체의 특징입니다. 이자 지급이자는 매입 시의 만기 수익률을 기준으로 산정한다. 지급이자는 자, 표면 이율에 따라서 만기 수익률은 변화되죠. 그 금리가 변화함에 따라서 바뀌고, 이거는 표면 이율에 따라서 표면 이율로 네, 지급이자를 결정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 표면 이율과 만기 수익률 아까도 여기도 문제 나왔는데 자꾸 요 두 가지 가지고 장난을 많이 치네요. 네. 이렇게 해서 정답은 그래서 옳지 않은 것만 묶어놓은 거는 요게 되겠죠. 니은과 디귿만 맞습니다. 자, 3번. 다음 중 채권의 발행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이네요. 발행 방식. 더치 방식은 경쟁 입찰 방식의 한 가지다. 이거는 본 것 같지가 않은데? 맞는 말이라고 하는데 제가 정리했던 그 내용에는 없었던 것 같아요. 무보증 사채는 매출 발행의 비중이 가장 높다. 무보증 사채는 자, 이게 가장 높지 않고요. 총액 인수 방식이 가장 높다고 하네요. 회사채는 이제 무보증 회사채는 총액 인수 방식이 가장 많다. 그래서 컨벤셔널 방식은 복수의 낙찰 수익률이 생긴다. 이 컨벤셔널과 더치 방식이 경쟁 입찰 방식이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맞는 말이라고 합니다. 이 부분은 그냥 외웠어요. 이거 간접 발행 방식이죠. 이거 틀렸고, 총액 인수 방식은 간접 발행입니다. 그래서 틀린 거는 니은과 리을이 되겠네요.
다음, 우리나라의 국채시장에 대한 설명주로 옳지 않은 걸로 국채시장. 국고채는 발행기관들에 의한 총액 인수 방식으로 발행된다. 아까 회사채가 총액 인수 방식인데 이 국고채는 직접 모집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국고채권, 국민주택채권 대표적인 국채다. 이거 맞는 말이고, 국채통합 발행 제도가 도입되었다. 맞는 말이죠. 국채는 동일 조건에서 일반 회사채보다 높은 수익률로 거래된다. 이거는 낮은 수익률로 거래되죠. 이게 좀 안정적이기 때문에 낮은 수익률로 거래가 됩니다. 그래서 틀린 것은 기역과 리을이 되겠네요. 4번. 자, 다음 중 6개월 단위 이자 후급. 5번, 6번은 이제 계산식이어가지고 제가 그냥 넘어갔고요. 7번으로 넘어갈게요. 이자 후급 6개월 단위 있네요. 국고채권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국채 전문 유통시장에서만 거래할 수 있다. 전문 딜러 말고도 다른 방식으로도 거래는 가능하다. 그리고 만기가 20년에 발행되는 거는 이제 맞는 말이고, 10년물, 20년물, 30년물 뭐 이렇게. 그리고 같은 조건의 일반 회사채보다 낮은 수익률로 거래된다. 이거 아까 했던 거죠? 맞는 말이죠. 일반 회사채보다는 국고채가 낮은 수익률로 거래가 됩니다. 매입 후 만기 보유하면 매입 시에 만기 수익률이 실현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서 이거는 모릅니다. 답은 4번이 되겠네요. 자, 이거는 금리에 따라서 만기 수익률이 실현되냐 안 되냐는 좀 달라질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이게 6개월 단위마다 재투자되는 거에 따른 그 이자가 원래는 표면 이율 처음 발행될 때의 이율과 차이가 나게 되면 꼭 실현된다고는 볼 수는 없는 거예요. 실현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거죠. 다음 11번 불록성.
이거 아까 나왔던 건데 수익률 곡선에서의 볼록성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 다른 조건이 일정하다면 수익률이 수준이 낮을수록 볼록성은 작아진다. 수익률에 이거는 커진다네요. 수익률 수준이 낮은 부분에서는 볼록성이 커진다. 틀렸고, 특정 수익률 수준에서 산출된 duration이 같은 두 채권, 만기가 같은 채권의 경우 수익률이 상승하게 되면 볼록성이 큰 채권이 볼록성이 작은 채권보다 높은 가격을 갖게 된다. 다음, 일단 넘어갈게요. 다른 조건이 일정하다면 표면 이율이 낮은 이표채가 표면 이율이 높은 이표채보다 볼록성이 크다. 표면 이율이 낮은 이표채가 표면 이율이 높은 채보다 볼록성이 크다. 맞는 말이고, 답은 1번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정리된 거 한번 다시 정리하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좀 암기 좀 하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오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 표에 따라서 잠깐 보여드릴까? 이거는 좀 찾아봤는데 그거랑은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서 더 혼란을 줄 수 있어가지고 일단은 좀 암기를 하시고 개인적으로 좀 공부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좀 찾기가 어렵네요. 이거를 찾아보긴 했는데. 네, 넘어갈게요. 다음 주 만기 수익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들만 고릅시다. 자, 채권에서 발생하는 현금 흐름의 현재 가치를 채권 가격을 일치시키는 할인율로 정의된다. 만기 수익률. 좀 정리했던 거는 이런 말이 안 나왔는데 일단 맞다고 하고, 모든 채권은 보입 후 만기까지 매입 시에 수익률, 이건 아니죠. 이건 아니에요. 금리가 변동되면 만기 수익률을 달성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할인채는 만기 수익률과 현물 수익률이 동일하다?
이거는 그냥 외우셔야 될 것 같아요. 동일하답니다. 만기 수익률, 할인채와 같은 경우에는 현금 흐름이 한 번 발생하는 채권의 만기 수익률은 곧 현물 수익률이다. 이렇게 보셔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답은 좀 여기 문제가 어렵네요. 이해 안 되는 부분들도 저도 좀 많이 있어서 많이 복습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 중 추후 수익률 곡선의 수평적 하락 이동을 확신할 경우 수익률 곡선이 수평적 하락 이동이 될 거라는 게 확신이 답니다. 극대화를 저하는 채권 투자 전략은 현금이 단기채의 보유 비중을 늘린다. 이거는 반대의 경우에 해당한답니다. 반대의 경우. 그 다음에 국채선물의 매도 포지션을 늘린다. 이거는 duration을 줄이는 효과가 있다는데 이거와는 좀 연관성이 없는 것 같고, 표면 이율이 낮은 장기채의 보유 비중을 증대시킨다. 이게 맞다고 하네요. 채권 포트폴리오의 duration을 감소시킨다. 이건 결과적으로 가격 상승의 효과를 감소시켜 투자 수익을 감소시킨다는데, 이 문제는 좀, 네, 저도 외웠습니다. <laughs> 네, 넘어가겠습니다. 17번. 다음 중 채권 운용 전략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들 골라라. 이거 했던 거죠? 나비형 채권 투자 전략은 분릿형이다. 바벨형이죠. 바벨형. 요게 틀렸고, 요게 17번은 좀 중요한 문제인 것 같아요. 이런 거 내기도 좋고. 현금 흐름을 일치 전략은 향후 예상되는 현금 유출액을 하회하는 현금 유입액을 발생시키는 채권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방식이다. 네, 이거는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요게 하회가 아니라 상회, 더 위로 올라가는 경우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것도 틀린 겁니다. 기역, 니은 틀리고, 면역전략은 투자 시향과 채권의 duration을 일치시킨다. 이건 맞는 거고요. 자, 수익률 타기 전략은 수익률 곡선이 우하향이 아니라 우상향할 때가 효과가 극대화 되겠죠. 답은 그래서 3번이 되겠습니다. 18번 다음 중 옳지 않은 설명으로 묶인 것은 전환사채의 전환권 행사 시에는 신규로 주금을 납입해야 한다? 이거 틀렸죠? 납입 없습니다. 신주 인수권 부사채가 이제 주금 납입이 있죠. 우리나라에서는 분리형 신주 인수권 부사채가 발행된다. 이거는 맞다고 하네요. 교환사채는 발행회사가 보유하는 주식으로 교환할 수 있는 권리가 부여된, 이거 맞는 말이죠. 수의상환 채권이나 채권 보유자가 채권의 발행자에게 조기상환을 이거 반대로 바뀌었습니다. 발행자가 보유자에게 조기상환할 수 있는 경우이기 때문에 이게 틀렸죠. 답은 기역 리을이 되겠습니다. 다음, parity가 140인 전환사채의 전환대상 주식의 주가가 7,000원이라면 이 전환사채의 액면 전환가격, 이거 좀 간단해 가지고 썼는데요. 이거 보면요, 일단 자, parity가 140인데 이거는 어떻게 봐야 되냐? 전환 대상의 주식의 주가, 여기선 7,000원이라고 나왔죠. 나누기 전환 가격, 액면 전환 가격이죠. 이걸 구해야 되는 건데 이거 곱하기 100이 140이 나왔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거를 계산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나누고 1.4 이거 이렇게 하면 전환 가격을 계산하면 전환 가격은 1번이 되겠죠. 5,000원. 요 식에다가 넣어서 대입해서 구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중 수의상환 채권과 수의상환 청구채권에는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1번 채권 투자자에게 부여된 권리가 아니라 발행자에게, 이게 수의상환은 자꾸 채권 발행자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게 정답이 되겠죠. 금리가 상승할수록 행사 가능성이 커진다. 이런 거 외워주시고, 조건이 같다면 일반 채권의 가치보다 크다.
금리가 하락할수록 수의상환 가치는 증가한다. 자, 가치가 증가하기 때문에 말이 좀 어려운데 이런 부분은 그냥 좀 외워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금리가 상승하면 이 채권 발행자가 손해기 때문에 그냥 행사를 해버리는 거죠. 수거를 해버리는 거고, 금리가 하락하면 수의상환의 가치가 증가하니까 그냥 냅두는 거고, 이런 식으로 저는 이해했는데 여기 채권 부분이 좀 문제를 풀어보니까 많이 어려운데 좀 잘 정리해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좀 저도 그냥 이렇게 제가 이게 거듭 말씀드리지만 누구에게 제가 이거에 대해서 뭐 강의라는 그런 부분이 아니라 제가 공부한 부분에 대해서 다시 복습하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네, 이 정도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